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파이코인 오후 최신 뉴스입니다. 일. 가격 및 시세 동향입니다. 현재 시세는 약 달러 영 점 사구이 수준으로 전일 대비 소폭 하락세입니다. 한국 CBC뉴스에 따르면 오전 시세 기준 달러 영 점 오영칠을 기록했으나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시가총액은 약 달러 삼십팔 점 육억 수준입니다. 이. 온체인 and 보유 구조입니다. 총 발행량 천억 개 중 유통량은 칠십육억 개, 그중 상위 백 개 지갑이 전체 유통량의 약 구십육 점 사 퍼센트를 보유 중입니다. 이 중 일부 지갑이 대량 매도에 나설 경우 가격 변동성 리스크가 상당히 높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삼. 주요 업데이트 및 기능 출시입니다. 유월 이십팔 일 Pi Day 행사에서 AI 기반 파이 앱 스튜디오 Pi App Studio 생태계 참여형 스테이킹 기능 Ecosystem Directory Staking을 발표했습니다. 그러나 발표 후 반응은 미약했으며 시세는 오히려 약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법정화폐 온램프 On-ramp 옵션이 두 개 추가되어 실사용자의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. 사. 가격 분석 and 기술 전망입니다. 최근 삼십 일 기준 약 천오백십칠 퍼센트 하락, 팔십삼 퍼센트 이상 고점 대비 낙폭 발생. 일부 기술적 분석에서는 이중 바닥 더블 마이너스 bottom 패턴 추세 반전 신호가 포착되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반면 알에스아이 및 엠에이씨디 등 지표들은 여전히 약세 모멘텀 지속을 시사하고 있습니다. 오. 향후 전망입니다. Bullish 요소는 mainnet 기능 강화 및 온램프 확장으로 실사용 및 네트워크 인프라 개선 기대. 기술 분석상 수익 기회 가능성 존재, 달러 일 내외 회복 시도 전망. Bearish 요소는 대규모 보유자의 매도 위험, 기술 지표 약세가 상존. 삼십 일 기준 이십사 퍼센트, 이십팔 퍼센트 급락 등 단기엔 여전히 하락 압력 존재. 요약입니다. 시세는 달러 영 점 사구 전후 오 퍼센트 수준 하락 중. 핵심 리스크는 보유 구조의 중앙 집중화, 상위 보유자 매도 가능성. 기술 이벤트는 Pi Day 기능 발표, 온램프 추가. 기술 분석은 이중 바닥 등 긍정 신호 존재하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는 여전히 약세. 향후 관전 포인트는 네트워크 업데이트 실효성, 실사용 증대, 기술적 반등 여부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상 칠월 일 일 오후까지의 가장 최신 파이코인 뉴스였습니다.